안녕하세요. 이번에 설치 작업으로 참여하게 된 서지현입니다. 원래 회화 평면 작업을 하다가 평면에서 설치 작업을 조금씩 전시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활용해서 전시를 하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 제 작업은 공허함을 느꼈던 거에서 출발해서 그걸 채우기 위해서 장식적인 요소와 패턴, 반복 이런 걸 가지고 본인의 감성과 감정을 중심으로 자유로운 표현을 모색하고 있는 작업입니다. 특정지어서 하나하나 보기보다는 공간 전체를 다 같이 봐주는, 그러면 더 제가 의도한 것을 좀 더 보여지지 않을까 싶어요.